키 작은 부모 밑에서도 키 클 수 있을까? 부모님 둘 다 작은데 나도 키 작을까봐 걱정이에요. 근데 진짜 중요한 사실, 키는 유전이 전부가 아닙니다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유전은 이십삼에서 사십 퍼센트, 나머지는 환경 요인, 즉, 잘 자고, 잘 먹고, 잘 움직이면 충분히 유전 뛰어넘을 수 있어요. 성장판이 열려있는 시기, 운동이 제일 중요해요. 줄넘기, 점프, 스트레칭 같은 충격 자극 운동이 성장판 자극해줘요. 그리고 수면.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가 성장 호르몬 골든타임. 폰 보다가 놓치면 키도 놓칩니다. 또 하나, 단백질과 칼슘. 햄버거 말고 계란, 두부, 생선 챙겨야 진짜 키 커요. 결론. 키 작은 부모님 탓하기 전에 당신의 생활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. 유전보다 중요한 키 성장 팁 계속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